The other thing, though, that I will say really separated Solana was, Anatoly's first pitch was not, "I'm here to scale blockchains." His pitch was, "I'm here to
안녕하세요, 엉클리이고요. 방금 인터뷰하고 있던 이분이 현 시점 솔라나 1등 고래, 무려 솔라나 700만 개 2조 원어치 들고 있는 멀티코인 캐피탈의 founder이자 대표, 그리고 1등 솔라나 재무 비축 회사 포워드 인더스트리의 수장 카일 사만인데요. 카일은 작년부터 일관되게 솔라나 will flip 이더리움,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이길 거라고 일관되게 주장한 대표적인 인물 중 하나인데요. 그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왜 솔라나가 블록체인의 미래이자 현재인지 인터뷰한 영상 제가 요약 및 해설해드리는 시간 가져볼게요. 좀 불편한 영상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alt 대장 이더리움을 까는 거니까요. 그런데 누가 뭐래도 제 눈에도 선명해 보여요. 적어도 지금까지는요. 이더리움은 IBM과 야후의 길을 걷고 있고 솔라나가 애플이자 구글이다. 이더리움은 초기 산업을 선점한 시장 지배자지만 그 경쟁력에 취해서 내부에서부터 모든 의사결정이 잘못되고 있다. 반면 솔라나는 아직 후발주자지만 훨씬 구체적인 비전과 실행력으로 소비자의 마음을 뺏어가고 있다. 승자는 이쪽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요. 제 생각은 이런데 오늘은 제 생각보다는 솔라나 최대 주주 카일 형님의 의견에 포커스를 맞춰서 해설해 드릴게요. 참고로 작년 솔라나 브레이크 포인트 직후인 2024년 10월의 인터뷰고요. 1시간이 넘는 인터뷰라 제가 중요한 부분만 발췌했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보죠.
18.
2018. So the thesis was kind of similar in that, okay, this is a performant blockchain. At that time, it was quite centralized, I think 21 validators. And when the proof of history white paper for Solana came out, it almost seemed like a similar thesis in that, okay, these guys are doing some sort of trade-off that might make them a little bit more centralized than like the incumbents, but a lot faster. So at that time, like, did you see that as like a better EOS, or how did you know it was not going to be the next EOS?
진행자가 솔라나가 처음 나왔을 때 어떻게 생각했는지 물어봤네요. 재밌는 건 이오스랑 비교를 하는데요. 좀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 지금은 일명 이웃집 뽀삐라고 놀림 당하는 망한 코인 이오스라는 코인이 있죠. 2018년 첫 alt 불장 때만 해도 이오스가 세상을 바꿀 거다 이런 분위기였어요. 업계 거물들도 이오스가 게임 종결자다 평가를 내리곤 했는데요. 이유는 성능. 당시로서는 압도적인 성능 지표를 보여줘서 이더리움이고 리플이고 나발이고 이오스가 신이다 이런 말도 나왔는데요. 실제로 구현은 안 됐어요. 그 직후에 솔라나가 다소 비슷한 컨셉으로 나왔다 보니까요. 진행자가 사마니한테 2018년 처음 솔라나를 봤을 때 솔라나를 더 나은 버전의 next 이오스라고 본 거냐, 그리고 솔라나가 이오스처럼 실패하지 않을 걸 알았냐, 요런 질문을 한 건데요. 답변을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이것이 솔라나가 다음 이오스가 되지 않을 것을 몰랐습니다. 우리가 집중했던 건 오직 성능에 대한 집중이었습니다.
블록체인의 기본 목표인 저수준 엔지니어링 최적화에 집중하겠다는 개념. 컴퓨터 과학이 50년간 축적해온 지식을 활용해 운영 체제를 더 빠르게 만들고 메모리 접근을 더 빠르게 만들겠다는 것. 그리고 이를 허가 없는 code base에 적용하겠다는 그 정신에 집중합니다. 이오스도 처음 이런 정신을 말했지만 실제 구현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정리하면 이오스와 마찬가지로 처음에 우리는 오직 성능에 집중했기 때문에 고성능 블록체인인 솔라나를 좋게 봤다. 그리고 이오스 꼴이 안 날 거라는 확신은 없었다 라고 말을 하네요. 이어서 볼게요.
The other thing, though, that I will say really separated Solana was, Anatoly's first pitch was not, I'm here to scale blockchains. His pitch was, I'm here to build decentralized NASDAQ. And I flagged that because it's very easy to just be like, world computer, blockchains are going to solve the world. Decentralization is a solution to like all the world's problems.
솔라나 founder 아나톨리 야코벤코의 첫 번째 pitch, on-chain 나스닥을 만들러 왔다는 그 명확함에 꽂혔다고 말하네요. 탈중앙화니 블록체인이 세상을 바꿀 거니 뭐니 이런 추상적인 소리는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잖아요. 더 읽어드릴게요. 명확한 북극성, 목표가 없으면 확장성에 대해 추상적으로 이야기하게 됩니다. 현재 이더리움 layer 2 rollup 생태계를 보면 아비트럼과 옵티미즘은 대체 불가능하며 스타크웨어와 스크롤과도 대체 불가능합니다. Layer 2로 이더리움이 확장한 건 맞지만 대체 무엇을 위한, 누구를 위한 확장일까요? 이와 달리 솔라나는 현재 3,000개 검증자들이 동일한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을 빛의 속도로 동기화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더리움 layer 2는 실패한 확장 정책이다 라는 건데요. 그 이유가 현재 이더리움에 명확한 북극성이 없기 때문이다 라는 말인데, 그런데 뭐 어찌됐건 이더리움 layer 2 덕분에 우리가 빠르고 저렴하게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건 맞거든요. 더 들어보죠.
Like if you keep going deeper and deeper and deeper as to like the first order thing, I think it is the lack of a North Star for Ethereum is its biggest problem.
바로 이어서 읽어드릴게요. 2015년 이더리움은 월드 컴퓨터였습니다. 지금은 그 메시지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월드 컴퓨터는 정의된 적도 없고 정의될 필요도 없습니다. 9년 전에 한 말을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더리움은 mainnet에서 9년, 거의 10년 동안 운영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은 무엇을 최적화하고 있나요? 명확한 답변이 없습니다. 이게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더리움은 무엇을 최적화하고 있죠? 얘기를 더 들어보죠.
Every decision you make technically has some set of trade-offs. So then you should be able to congruently explain why the trade-offs you're making are aligned with the North Star that you're going for. And that's what I love about Solana, is that clarity is there.
이 영상의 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블록체인이 무슨 마법이 아니죠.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다 되는 연금술이 아닌데요. 블록체인은 기술 인프라고요. 어떻게 설계하냐에 따라 얻는 점이 있으면 그에 따라 포기하는 점이 생겨요. Trade-off라고 하죠. 비트코인도 피할 수 없고 이더리움도 피할 수 없고 솔라나도 피할 수 없어요. 그래서 각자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처음부터 정하고 시작할 필요는 없어도요. 시간이 지나면서 지향점이 명확해져야 돼요. 그래야 포기할 건 포기하면서 대신 더 크게 취할 걸 확실히 취할 수 있으니까요. 애플을 예로 생각하면 좋은데요. 아이폰과 맥북이 인류 역사상 최고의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맥 OS가 폐쇄적이라 진짜 불편한 점이 많았죠. 몇 년 전까지는 정부 프로그램도 실행이 안 돼서 일반인들은 사고 싶어도 맥북을 사면 어차피 윈도우 컴퓨터가 한 개 더 필요한, 그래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참 웃긴 상황이었는데요. 애플이 이럴 걸 모르고 그렇게 폐쇄적으로 설계한 게 아니죠. 포기할 걸 포기하는 대신 더 크게 취할 걸 취한 건데요. 다른 회사의 다른 제품들과 호환되지 않아서 놓치는 유저가 있겠지만 대신 모든 걸 우리 애플 제품만 쓰는 사람에겐 압도적인 유저 경험을 제공한다. 그러면 결국엔 그 압도적인 유저 경험이 중력처럼 작용해서 아이폰을 쓰다 보면 맥북도 사게 되고 아이패드, 애플워치도 사게 될 거다. 진짜 그렇게 됐죠. 솔라나에 적용한 얘기를 들어보면요. 우리는 최소 3,000개, 언젠가는 10,000개의 노드가 빛의 속도로 정보를 동기화하기 원합니다. 그건 충분히 탈중앙화되지 않았다. 당신의 노트북에서 실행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당신의 노트북으로 실시간으로 수만 건의 금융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세상은 없습니다. 솔라나는 집에서 체인을 검증하는 걸 최적화하는 게 아닙니다. 세계 최고의 금융시장을 최적화하고 있고 당연히 높은 하드웨어 요구사항을 가집니다. 정리하면 솔라나는 탈중앙화는 달성 가능한 최대한의 수준으로 타협하는 대신 세계 최고의 금융시장을 더 빠른 속도와 낮은 비용의 on-chain 버전으로 전환하는 미션에 집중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이쯤에서 지금 이더리움의 북극성은 뭘까요? 이더리움은 뭘 포기하고 뭘 취하고 있을까요? 얘기를 들어보죠.
Ethereum, I guess, for some reason they kind of moved to the ultrasound money thing, but that I don't think that attracts developers as much as like, hey, let's build the future of like NASDAQ.
I mean, the ultrasound money thing could be a North Star. The problem is it's like a step removed. Like,
이더리움이 채굴 코인에서 staking 코인으로 변신하면서 재단이 밀었던 비전은 ultrasound money였죠.
그런데 이건 개발자들의 마음을 혹하게 만들기엔 좀 부족한 것 같긴 하다라고 진행자가 말을 하는데요. 카일이 뭐라고 하는지 보면 충분한 사용량이 있고 소각이 있다면 충분히 디플레이션 자산 ultra sound money가 되겠죠. 하지만 개발자가 나는 ultra sound money를 만들고 있어 라고 한다면 대체 그게 무슨 말인가요? 대출 앱이나 NFT 앱이 ultra sound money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무슨 말이냐면 이더리움 코인을 발행보다 소각이 많은 자산으로 만들겠다는 말. 디플레이션은 코인의 상태를 말하는 거지 이게 이더리움의 목표, 지향점이 될 수는 없다는 말인데요. 말장난으로 들릴 수 있지만 맞는 말이죠. 이더리움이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설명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이더리움을 계속 까니까 그래서 진행자가 뭐라고 물어보냐면요.
Today after seeing Breakpoint 2024, you know, is your certainty, above 90% that you think this will happen? It's just a matter of time.
Yeah, I think it is at this point Solana's to lose, with one exception, which is if the Ethereum Foundation transitions from peace mode to war mode.
Right.
진행자가 그래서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제끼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시냐라고 물었더니 재밌는 말을 하죠. 만약에 이더리움 재단이 그들이 처음에 시장에 나왔을 때처럼 전쟁 모드로 돌입한다면 솔라나가 질 수도 있다고 말을 하는데요. 얘기를 더 들어보면 이더리움 재단은 출시 당시에는 전쟁 모드였지만 그 후 평화 모드로 전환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더리움은 출시 때부터 확장성 계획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rollup 중심 layer 2 로드맵을 발표하는데 5년이 걸렸습니다. 정말 긴 시간입니다. 그렇게 오래 걸린 결정의 결과가 보죠. 오늘날 이더리움 layer 2들은 모두 EVM에 복사 붙여넣기로 동일한 기능을 제공하면서 직접 sequencing하며 서로 호환되지도 않습니다. 다른 방법을 시도하면 아예 쓰이지도 않아서 이런 추세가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한 줄 요약하면 이더리움 재단이 속 편하게 세워라 내어라 하고 있다는 거죠. 그 결과 이더리움 생태계가 겉으로만 확장하고 내부적으로 곪아가고 있는데 이마저 방치하고 있다는 말을 한 건데요. 참 layer 2가 문제예요. 이더리움 입장에서 혹 때려다가 혹 붙인 격이 됐는데요. 애초에 시작부터 이더리움의 미래를 사실상 이더리움이랑 아무 상관도 없는 외부 업체인 layer 2들한테 맡긴 것부터가 문제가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거의 마무리인데 또 얘기를 들어보죠.
And so far, the only empirical thing we have seen that can really cause an ecosystem to get off the ground after the first one is the gas fees need to spike. Obviously, that is no longer really happening today on Solana or on Ethereum or elsewhere. And so the market is getting more competitive. It's naturally getting harder to launch.
지금 후발주자인 솔라나가 이더리움의 자리를 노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와 똑같이 솔라나의 경쟁자가 나올 수 있는 거 아니냐에 대한 얘긴데요. 카일은 이더리움의 가스비 폭등이 없었다면 솔라나는 아마도 성공하지 못했을 거라고 말을 하네요. 그러니까 하나의 새로운 layer 1 블록체인이 성공적으로 채택이 되려면 계기가 필요하다, 운때가 맞아야 된다는 말이죠. 애지간히 좀 더 좋은 게 새로 나와도 사람들은 원래 쓰던 거 쓰잖아요. 그 말이죠. 더 들어보면요. 솔라나는 day 1부터 물리학의 한계까지 성능을 끌어올리려는 목표로 달려왔습니다. 파이어댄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 그 한계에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체인들이 성능 면에서 경쟁하기가 힘듭니다. 솔라나에 대한 대응으로 나온 나올, 모나드, 메가이더 등 성능 면에서 솔라나의 10배 이상의 개선을 못 보여준다면 그 외 측면에서 10배 이상 뛰어난 점이 증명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1년 전에는 기대주였는데 지금은 진짜 나오기 직전인 모나드와 메가 이더를 언급하네요. 이 친구들이 솔라나보다 성능이 조금 더 나은 정도면 성공하기 힘들다는 말이죠. 솔라나가 무적이고 만능이라기보다는요. 지금 시장 구조 자체가 경쟁이 너무 세서 본인들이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계기가 생겨야 되는 운때가 맞아야 된다는 말인데요. 솔라나는 이더리움의 가스비 폭등이 시장에서 채택되는 계기가 됐는데 이런 친구들도 그런 이벤트가 없으면 큰 성공을 거두기 힘들다. 그런데 사실 저희 투자자 입장에서는 다 같이 잘 되는 게 좋긴 해요. 어차피 시장 같이 움직이니까요. 최고는 각자 고유한 정체성과 존재 이유를 찾아서 그 색깔에 맞게 시장에서 채택되는 거죠. 저는 다 응원하고요. 마지막으로 인상 깊은 마무리 멘트 하나만 보죠.
We also generally have a bias for inaction. As I like to say, the multi-coin special is doing nothing.
웃기죠? 이 시장에서 가장 오래됐고 가장 큰 성공을 거뒀고 가장 큰 포지션 플레이를 하는 벤처 캐피탈의 특기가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하는 거라고 하는데요. 오히려 그래서 성공한 것 같아요. 꼭 코인이 아니더라도 이런 신중한 자세는 투자자로서 정말 중요하지 않나 싶어서 넣어봤고요. 여기까지 해서 솔라나 1등 고래 카일 사마니의 인터뷰 리뷰 영상 마칠게요. full 영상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뒀고요. 인터뷰가 1시간이 넘어서 제가 어디를 어떻게 편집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영상 흐름이 괜찮았나 모르겠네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영상 고정 댓글에 텔레방 링크도 있으니까요. 여기 방 들어와 주시고요. 좆댓 알고 좋아요, 댓글, 알람, 구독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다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